지난 3일 충남도는 3.1운동 100주년 기념 독립유공자 및 유가족 초청 만남의 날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일제에 항거하며 독립을 위해 헌신한 독립유공자 및 유가족에 대해 감사와 존경의 뜻을 전하기 위해 마련한 이날 행사에서 도는 독립유공자와 그 유족에 대한 최고의 예우를 다하기 위해 더욱더 다양한 시책을 발굴하고 추진해 나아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5일 양승조 충남도지사는 태안군 도서지역 민생현장 방문의 일환으로 충남 최서단인 격렬비열도와 아동생활시설 등을 차례로 찾아 시설을 점검하고 주민과 소통했습니다. 이번 방문은 격렬비열도의 생태환경 가치 및 보호구역 관리 상황을 점검하고 국가개발 필요성 등 향후 도 차원의 추진 방향을 모색하기 위해 추진됐습니다. 지난 7일 충남도는 제7기 생활공감정책 참여단 워크숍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워크숍은 제7기 참여단 출범에 앞서 생활공감 참여단들의 도정정책에 대한 생생한 목소리를 듣고 이를 정책에 반영하기 위해 기획됐는데요. 참여단은 질의응답 시간을 통해 사회적 양극화 해소 방안, 어르신 버스비 무료화 추진 상황, 미세먼지 해결 방안 등을 묻고 궁금증을 해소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지난 8일 충남도는 저출산 극복 신혼부부 주거 안정을 위한 충남형 더행복한 주택 첫 사업 시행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도는 충남행복주택 5,000호 공급을 목표로 설정하고 선도사업으로 오는 2022년까지 아산 등 수요 집중 지역에 1,000호를 우선 공급하기로 했는데요. 이번 협약에 따르면 도는 사업 시행자인 충남개발공사의 전반적인 행정 절차를 지원합니다.